해당화가 곱게 핀 바닷가에서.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왜 해당화냐고요? 오늘은 자연의 미화가 요즘에 한창 피고 또 열매를 맺고 있는 해당화 꽃이 너무 보고 싶어서 바다와 해당화가 같이 있는 이 태안 안면도 기지포 해수욕장에 나왔습니다. 어, 바다와 같이 있어서 더 아름답고요. 바다도 볼 수 있고 또 향기가 너무나도 좋은 해당화 군락지가 있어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찾고 있거든요. 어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다와 해당화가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너무 향기도 좋고 바닷소리도 좋고 일석삼조의 <laughs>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. 주말에 뭐 하시나요? 어, 한번 가족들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이 바닷가, 또 꽃도 보고 또 향기로 맡으면서 어, 좋은 시간을 보내시지 않으시겠어요? 기지포 해수욕장에는 어, 드넓은 바다가 있고요. 해수욕장을 할 수 있는 곳이라 굉장히 좋아요. 아이들하고 조개 캐기도 체험할 수 있어서 더 좋고요. 인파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, 조용하니 좋습니다. 파도 소리 잘 들리시죠? 여러분들은 산과 바다 중에 어디를 좋아하세요? 저는 바다가 좋습니다. 고운 모래 사장이 펼쳐져 있는 곳, 바람이 너무 좋아요. 자연의 미화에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한번 여유를 가지고 나와보세요.